자, 다 쓰셨으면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개념 1번 거듭제곱에 대한 이야기를 좀 봅시다. 거듭제곱. 다음 장. 다음 장. 자, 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자, 거듭제곱이라는, 얘들아, 이건 뭐겠니? 거듭. 거듭이라는 말 뭐야? 계속 반복한다는 얘기지.
계속 반복해서
그지? 그리고 곱은 뭐야? 곱.
곱하는 거.
말 그대로 곱하기겠지, 그지? 그럼 얘는 거듭해서 곱하는 거를 얘기하는 거라고. 거듭해서 곱하는 거. 계속해서 뭐를 계속해서 곱해 나가는 거를 우리 거듭제곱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어떤 수나 문자를 그냥 거듭해서 곱하는 것. 이거를 거듭제곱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네.
자, 예를 들어서 봐봐, 우리가 뭘 배웠냐면 2 더하기 2 더하기 2. 이거는 2를 몇 번 더한 거야?
세 번.
세 번 더한 거야. 답 얼마예요?
8, 6, 6.
6. 누가 8이라 그랬어? <laughs> 누구야?
네?
누구야? 자, 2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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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8, 아니, 6이죠. 그죠? 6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요 2를 세 번 더했다 라는 거를 어떻게 표시를 하나?
곱하기.
곱하기로 어떻게 표시해? 2 곱하기 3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지.
2 곱하기 3.
다들 알죠?
네.
그래서 얘가 6이다라고 해서 어우 쉣. 어머. 자, 이렇게 해서 요거랑 요거랑 같은 의미다라는 거 우리 다 알지?
네.
자, 근데 앞으로 우리가 뭘 배울 거냐면 2 곱하기 2 곱하기 2 이거를 쓸 거야. 이거를 배울 거야. 자, 얘는 2를 몇 번 곱했어요?
세 번.
세 번 곱했어요. 이거는 얼마예요?
8.
그렇지, 8이지, 8. 이게 8이야, 8. 여기 8. 그지? 자, 그래서 야, 2를 세 번 곱했다라는 거를 우리가 좀 더 쉽게 표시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2를 세 번 곱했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얘들아. 그래서 이걸 어떻게 읽어줘? 2의 세제곱 이렇게 읽어줘.
3.
2의 세제곱. 그러면 2의 세제곱 이렇게 나왔으면 너희들은 뭘 생각해야 돼?
1
2 곱하기 2 곱하기 2를 생각해야지. 제대로 안 배운 애들 이런 얘기예요. 2의 세제곱, 2라는 숫자랑 3이라는 숫자가 나왔네. 쳐 곱하면 되겠구나. 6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놈들 많은데 그러면 안 돼. 얘는 2를 세 번 곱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의 결과도 또한 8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얘기. 그치? 그래 놓고 딱 봤더니 얘는 2는 위에 있어요? 밑에 있어요?
밑에.
밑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놈 이름은 밑인 거야. 농담하는 거 같지? 진짜야. 자, 이름이 뭐라고?
밑.
밑이라고.
그럼 얘는 하면 안 돼요.
위.
<laughs> 얘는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지수라고 불러줘. 지수. 친구 중에 지수 있지?
네.
지수라고 불러줘. 그 중학교 1학년 올라가서 꼭 지수라는 애들이 항상 놀림거리가 돼. <laughs> 그럼 지수라고. 지수. 이렇게 불러줘. 자, 그래서 이름 붙이기. 밑은. 밑은 뭐가 되는 거야? 밑은? 밑은. 밑 이렇게 돼 있지? 안 돼 있니? 밑 이렇게 쓰고 밑은 거듭하여 곱해진 문자 또는 수. 거듭해서 거듭하여 곱해진 문자 또는 수. 자, 그 다음에 위에 지수. 지수는 뭐야?
수.
곱해진,
곱해진 수. 곱해진 문자 문자 또는 수.
곱해진, 곱해진,
숫자. 거듭하여.
곱해진,
문자 또는 수.
곱해진 횟수.
문자 또는 수.
횟수잖아. 세 번. 세 번. 그죠? 횟수잖아. 횟수.
아.
곱해진 횟수. 이게 바로 지수라는 겁니다.
이거 써야 되죠?
여기 위에 점점점 세 개 있지? 거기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
아, 지금 써야지.
잠깐만 아직 쓸 시간 줄 거니까 일단 좀 더 보세요. 자, 5를 8번 더했어.
어떡하지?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더하기 5 둘, 넷, 여섯, 일곱 더하기 5, 5를 8번 더했어. 아, 팔이 너무 아프죠? 얼마?
40.
40. 이거 니네 직접 더했니? 아니면 곱했니?
곱했어요.
본능적으로 곱한 거야, 니네. 그치? 그래서 얘는 5 곱하기 얼마라고 볼 수 있는 거야?
8.
8. 그래서 5, 8?
40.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면 5를 8번 5 곱하기 아, 이게 쓰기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둘, 넷, 여섯, 여덟. 얘 얼마야? 아, 몰라. <laughs> 몰라. 귀찮아. 계산하지 마. 얼마야? 5의 몇 제곱이라고 쓰면 돼?
100. 100. 8.
5의 8제곱 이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8.
굳이 이거를 계산을 안 해줘도 되는 겁니다. 그냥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예요, 얘들아. 자, 그럼 문자로 한번 들어가 볼까? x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x 더하기 해서 요거를 x를 몇 번 더했냐면 뭐 t번 더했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 t번 더한 거야. 그럼 이것이 어떻게 돼? X 곱하기 t 이렇게 쓰면 되겠지.
X 곱하기 T.
그 다음에 x를 계속 곱한 거야. X를 아, 그만 쓸래. X 몇 번?
T.
t번 곱한 거야. 그러면 얘는 어떻게 쓰면 돼?
X. X.
X의 t제곱 이렇게 읽어주면 되는 거야.
X의 T. X의 T.
t제곱. 얘는 2의 몇 제곱?
2의 3제곱.
세제곱, 3제곱, 5의 8제곱, 8제곱.
8제곱.
얘는 x의 t제곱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X T제곱.
그지? 이거는 뭐라고 읽어요?
X의 2제곱.
X의 2제곱이라고 읽을까? 아니면 그냥 편하게 제곱하고 읽을까?
아, 제곱.
그냥 x의 제곱 이렇게 읽어줘. 2가 써있을 때는 그냥 제곱 이렇게 읽어주면 돼. 다만 여기 어떤 숫자가 들어갔을 때는 세제곱, 4제곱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는 거야. 되셨죠?
네.
자, 정리하십니다.
네.
정리하고 지금 여기 2를 3번 더하면 이라고 나와있지. 그게 여기 이거야. 2를 3번 더하면, 그리고 5를 8번 더하면 5를 8번 곱하면 요거 여기 나왔고, t를 x번, t를 x번이구나. x를 t번이 아니라. 너 정리 한번 해봐.
이것도요? 더하기 꼴이 저거 더하는 거죠, 저거?
응. 더하기 꼴은 저걸 쓰란 얘기야. 해보란 얘기. 2 더하기 2 더하기 2 이거를 써보란 얘기지. 밑에 곱하기 꼴은 뭐라고 쓰면 돼? 2 곱하기 3은 6 이 정도 적어주면 되겠지. 그치? 얘들아, 여기 더하기 꼴에 나와 있는 게 이제 2 더하기 2 더하기 2는 6 이거를 써보란 얘기고.
네.
오케이? 그리고 밑에 곱하기 꼴이라고 써있는 게 2 곱하기 3은 6 이거를 써보란 얘기고. 그치? 그리고 그 밑에 2를 3번 곱하면의 곱하기 꼴 있지?
네.
2를 3번 곱하면의 곱하기 꼴.
네.
거기다가 요거 적어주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그 밑에 거듭제곱 꼴이라고 나와 있는 거에 요거를 적어주면 되는 거지. 그리고 그 밑에 밑! 그럼 뭐 적어주면 돼? 밑 2 적어주면 될 거고, 지수 하면 3 적어주면 되는 거지.
2.
나머지도 한번 해봐. 그렇지, 3 더하기 4 더하기 4.
T를 X번 더하면 어떻게 해요?
응?
T를 X.
그러면 니들이 한번 해봐. T를 X번 더하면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T 더하기 T 더하기 하고 땡땡땡 더하기 T 이렇게 적어주시고, 요게 몇 번? X번 더해진 거니까 이 결과를 어떻게 곱하기 꼴로 쓰면 어떻게 돼? T 곱하기 X 이 정도로 적어주면 될 거고, 그치?
곱하기 X. X. 이렇게 쓰면 되죠.
T를 X번 곱하면 하면 T 곱하기 T 곱하기 T 곱하기 T 곱하기 T 곱하기 땡땡땡 뭐 T 이렇게 해주고, 몇 번?
더하기 곱하기로 해야 되는
X번 이렇게 해주고, 그치? 그 다음에 T의 몇 제곱? X제곱 이 정도로 적어주시면 된다는 거야.
네, 그러면요. 여기 답을 꼭 안 적어도 되죠.
답은 답 이게 답인 거야. 그냥 이게 답인 거야. 이게 답인 거라고. 이게 그냥 답인 거야.
아니, x를 5번 더하면 이거.
여러분들의 답인 거야. 응.
근데 곱하기 꼴이 저거라고요? 저 2 곱하기.
식만 써도 되죠.
식이 답인 거라고. <laughs> 식이 답인 겁니다.
네. 근데 곱하기 꼴이 저거예요, 저거? 2 곱하기 2 곱하기 같은 거?
곱하기 꼴이에요.
아.
그리고 2를 3번 곱하면 에서 곱하기 꼴이에요.
아.
그치? 자, 총 9명이니까 그 밑에 1번부터 8번까지 한 명씩 물어봐야지. 이거 지워도 되겠니? 이거 앞에 거 지워도 되지?
네.
네.
자, 누구부터 할까? 뒤에부터 하자. 지희.
네.
3을 몇 번 곱했? 1번. 1번. 그 밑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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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1번. 3을 몇 번 곱했나요?
네 번.
4번 곱했지. 그러면 어떻게 적어주면 돼?
어떻게 적어요?
3.
3의 4제곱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지?
네?
그지? 이렇게 적어주는 거지, 이렇게.
네.
3의 4제곱 이렇게.
네.
그지? 자, 1번 이렇게 되면 됩니다. 자, 2번은 승준이.
네.
10이 몇 개 곱해졌나요?
6번이요.
6번 곱해졌지. 얘들아, 이거 나중에 해봐. 이거 할 수 있잖아, 이제. 그 밑에 다음을 거듭제곱을 써서 나타내어라. 지금 거기 하고 있는 거야.
네.
10의 몇 제곱?
10의 6제곱.
10의 6제곱 이렇게 적어주면 얘 두 번째 문제의 답이 될 거고. 그지?
자, 세 번째는 은지가 해볼까?
네. 2의 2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그치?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곱하기 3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얘는 2의 몇 제곱?
2의 2제곱
2가 2개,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 한 요 정도로 적어주면 이게 답이 된다는 얘기지.
곱하기 3의 세제곱.
그치? 자, 네 번째 거 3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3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7 곱하기 7 곱하기 7. 이거 예린이가 한번 해볼까?
3제곱 곱하기 3,
3은 몇 개? 한 개. 그럼 제곱 쓰면 돼요, 안 돼요?
3 곱하기 5제곱.
그냥 3 곱하기 5 몇 개? 2개. 7 몇 개? 3개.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네.
응. 자, 얘들아, 요거 프린트 내가 너희들 숙제로 똑같은 거 하나씩 더 내줄 거니까, 어?
네.
지금 뭐 푸는 거 아까워서 나중에 풀고 뭐 그러지 마. 지금 풀 거 다 풀어. 알았지? 자, 5번은 누가 해볼까? 이거 지워도 되지?
네.
응. 5번 누가 해볼까? 5번. 야, 5번은 좀 힌트를 줄게. 야, 5번은 봐봐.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곱하기 5분의 1. 이거 어떻게 써야 될까?
5분의
5와 1의 4제곱?
5분의? 어?
5와 1의 4제곱 아니.
5분의 1 4제곱.
5분의 1의 4제곱.
5분의 1에 4제곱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지?
4제곱. 네.
땡!
아!
아, 깜짝이야.
5분의 4! 아닌데.
얘들아, 이거를 이렇게 적어주면 좀 헷갈릴 수 있겠지.
4와 5네요?
왜냐하면 2를 4번 곱한다라고 보일 수 있지. 밑에 5도 4번 곱해지는데, 그치?
아, 가운데다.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적어줘야 되냐면 괄호를 치고 4제곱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야, 얘들아.
그렇지.
알겠니?
네.
자, 5분의 1을 4번 곱하는 거야. 얘를 갖다가 5분의 1의 4제곱 이렇게 적어놓으면은 얘는 내가 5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곱하기 1 이거랑 착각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헷갈리잖아, 그치? 그러니까 5분의 1 전체가 5분의 1 전체가 4번 곱해지네요 라고 생각을 하고 5분의 1 전체를 4번 곱해줘야지. 이렇게 써줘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10분의 1의 5제곱 이거 6번은 어떻게 쓰면 돼? 6번 10분의 1 가로 쳐줘야지.
10분의 1. 10분의 1 바로 치고
바로
가로 치고 10분의 1에 6, 5제곱 이 정도로 적어주면 되겠지.
10분의 1의 6제곱.
5번이야. 5번.
자, 그 다음에 7번 보십니다. 7번 같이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다 해주네. 너무 좋지?
네.
그치? 종민아.
네.
종민이 안 시켜서 좋지? 그럼 종민이.
아.
아! 자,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곱하기 5 분의 1. 자, 종민아, 이거 어떻게 돼야 될까요?
어. 어. 이거는
분자는 어때?
똑같아요.
분자는 뭐 상관없지. 1이지. 그치? 분모는 어떻게 써?
달라요. 아.
2 몇 개?
두 개.
2개. 5 몇 개?
네 개.
4개. 어우씨, 우리 곱해주면 되겠지.
아.
그래.
아.
자, 그러면 우리 8번은 우리 안 한 사람이 종민이가 해볼까?
네?
네, 종민이만 아니에요.
종민. 8번.
8번이요?
3 곱하기 3 곱하기 7 곱하기 7 곱하기 7분의 1이지.
네.
그럼 밑에 3이 몇 개?
두 개.
7이 몇 개?
세 개.
분의 1 위에 1개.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거라고. 되셨죠? 자, 아주 어려운 문제 두 문제를 풀 겁니다. 긴장하시고.
두 문제요?
6페이지에 유형 1번 거듭제곱에 대한 1번, 2번 두 문제를 푸십니다. 자, 다 하셨나요?
네.
네.
시간이 너무 적니?
네, 너무
네.
너무 어렵지.
적어요. 네.
네.
종민아, 이거 너무 어렵지 않니? 1번, 2번?
초반부터 이런 시련을.
네.
초반부터 이런 시련을 주다니 미안하다, 얘들아.
너무 어려워요.
자, 1번에 1번은 맞을까요? 틀릴까요?
틀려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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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아요.
1번에 2번은 맞을까요? 틀릴까요?
맞아요.
맞아요.
1번에 2번 맞아?
네, 맞아요.
틀려요. 아니요.
틀려요.
틀려요.
왜 틀려?
아, 왜 틀려?
자, 1번에 2번 맞다 손 들어봐.
맞아야지.
들어봐. 1번에 2번 맞다 손 들어봐.
뭐지?
아니다 손 들어봐.
아니다.
아니다.
아, 옳지 않은 것은.
야, 봐봐. 얘 7 더하기 7 더하기 7 더하기 7.
곱하는 것. 아, 더하기 7.
얘는 뭐야?
7 곱하기 7 곱하기 4.
아,
7 곱하기 4.
얘는 7의 4제곱이에요? 아니면 7 곱하기 4예요?
7 곱하기
7 곱하기 4.
7 곱하기 4죠.
4요. 네.
그지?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지. 7의 4제곱은 얘가 뭘로 바뀌어야 돼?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로 바뀌어야 되는 거지?
곱하기.
그치?
예.
그치?
네.
봐봐, 헷갈린다니까? 또 헷갈렸잖아. 헷갈렸잖아.
와.
<laughs> 헷갈렸잖아.
아니에요.
아니, 아니긴 저 뻔뻔하긴.
이거 옳은 것이 두 개였구나. 아, 옳지 않은
옳지 않은 거지. 옳지 않은 거잖아. 그러니까 2번이 답이 되는 거지?
네.
자, 3번은 맞나요? 틀리나요?
맞아요.
4번은?
맞아요.
5번은?
틀려요.
5번 왜 틀리지?
5번은
5번은
가로치고 뭐 3, 2, 3.
얘들아, 봐봐. 요거 니네가 10분의 1 곱하기 10분의 곱하기 10분의 1은 요거는 봐봐.
아니 근데 이거
10분의 1의 4제곱, 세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그치?
네.
근데 봐라. 얘는 10 곱하기 10 곱하기 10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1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지.
네.
그러니까 얘는 10의 세제곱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써도 괜찮다는 얘기야, 그치?
네.
그런데 너는 1을 1000번 곱했어. 얼마 나올까?
1.
1을 억번 곱했어. 얼마 나올까?
1.
1을 두 번 곱했어. 얼마 나올까?
예?
이해를 못하고 있어. 1을 20번 곱했어요. 뭐 나와요?
1.
1이겠지.
1 아니에요.
그럼 1은 몇 번을 곱해도 무조건 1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1 위에 있는 제곱은 의미가 있는 놈이 없는 놈이야? 없는 놈이야. 그러니까 이건 없어도 되는 거야.
아, 그럼 순간 내가 틀린.
그래서 5번이라고 착각할 수 있는 거는 반드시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야 돼. 얘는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지만 이렇게 표시해도 괜찮은 거. 같은 거야. 응?
예.
자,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얘는 2의 제곱 곱하기 3의 세제곱분의 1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나 아니면 뭐 2분의 1의 제곱 곱하기 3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야. 같은 거야, 다른 거야?
같아요.
같은 거라고. 알겠지?
네.
아, 오케이. 자, 그래서 뭐 1번은 그렇고. 자, 2번도 어려웠지, 그치?
네.
2번이 너무 어려웠어요. 자, 2번에 1번은 2의 4제곱이라고 있는데요. 헐, 이거 2의 4제곱이라고 읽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닙니다.
2의 4제곱이라고 읽어도 되고 2의 4제곱이라고 읽어도 크게 문제는 없어. 그치?
네.
괜찮은 거야. 자, 그럼 1번은 맞겠지. 2번 16과 같다. 2를 4번 곱하면 16이다. 맞니?
네, 맞아요.
2를 4번 분홍색이네. 2를 4번 곱하면 나 이거 알아. 2, 4, 8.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어? 2를 4번 곱했대. 2는 1은 2. 2는 4, 2, 8, 2.
4. 8. 16.
그래, 이렇게 들어가야지. 그치? 16 맞는 거지?
예.
좋아. 자, 그래서 16과 같다. 맞고. 밑은 2래요.
맞아요.
맞죠?
맞아요.
그 다음에 4번 봐봐. 2 곱하기 2 곱하기 2를 거듭제곱으로 나타낸 것이다?
아니에요.
2의 4제곱. 아, 2 곱하기 2 곱하기 2. 얘 2, 4, 8. 좋아. 얘 2, 2는 4, 2, 8. Thank you. 좋아요. 안 돼. 안 돼. 이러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러시면 안 돼. 큰일 나. 어이. 알겠지? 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몇 번? 4번이 되겠지. 자, 지수는 4다. OX?
맞아요.
맞습니다. 좋습니다.